저희 지금 티센트럴이라는 시내에 도착했어요. 이 미니 마이크 나왔다 그래서 이거 지금 구매하려고. 저희는 지금 카메라 사고 그리고 도서관에 가고 있습니다. 이제 카메라 사고 그리고 이게 스톡홀름 시티에 있는 예술의 전당 같은 데 와서 잠깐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오늘 도서관을 안 연다는 것 같더라고요. 스톡홀름 시티가 한 번에 보이는 그 테이블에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 사온 거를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구매한 거는 이거 dji 오즈모 포켓 쓰리 구매했고 그리고 마이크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무선 마이크라서 오즈모 포켓이랑도 연결할 수 있고 그리고 제 카메라랑도 연결을 할 수 있더라고요. 오즈모 미니 마이크 새로 나와가지고 구매를 했고 이것도 제가 오즈모 포켓 투를 사서 썼거든요. 그 한국에서 스웨덴 오기 전에 팔고 왔어요. 불편해서. 근데 이거는 좋다 그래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충전 케이블 있고 카메라 있고 케이스도 같이 있거든요. 이건 배터리 이런 식으로 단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한국인이니까 한국어로. 지금 집에 왔는데요. 아까 오전에 계란 후라이 세 개만 먹고 갔더니 배가 좀 고파서 지금 식사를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백숙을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백숙을 먹을 건데 닭다리 얼려둔 거거든요. 이것도 일단 세 개를 넣고 같이 먹을 닭가슴살도 한 오 분 정도 삶아주고 불순물을 제거해 준 다음에 다시 팔팔 끓이면 되거든요. 이렇게 팔팔팔 끓이면 되고 저는 양파랑 이런 걸 조금 준비를 해볼게요. 양파가 엄청 작죠? 이 눈알만한데 이거 두 개 또 이제 같이 넣어서 끓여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닭곰탕 백숙이 완성이 됐고, 어, 밥하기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안에 쌀국수 같이 넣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음. 헐. 너도 줬는데 다 먹고 또 먹고 싶어? 또 먹고 싶지? 맛있다. 진짜 맛있지? 줄 수는 없지만 안아줄 수는 있어. 이게 소금으로 간 하나도 안 했는데 짭조름하거든요. 그 코인 육수 하나를 딱 넣으면은 딱 짭조름하면서도 국물이 진하게 배어서 짠! 이게 이 닭곰탕에 고춧가루랑 그렇게 좀 넣으면은 닭볶음탕이 되고 그렇더라고요. 이게 한국 음식 요리가 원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간장 넣고 설탕 넣고 고추장 넣고 이게 약간 베이스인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항상 이렇게 요리를 해서 먹고 있습니다. 이제 저녁 식사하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메일이 하나 왔더라고요. 제가 지원했던 회사에서 면접 전에 성격 테스트랑 논리 테스트를 이제 봐야 된다고 메일에 그 테스트 링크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뭐 영어랑 이런 언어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 한국어는 없어서 저는 영어로 지금 성격 테스트를 볼 예정인데 떨려요. <laughs> 화이팅! 보고 오겠습니다. 뭐가 많네? 에피타이저도 있고 그냥 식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치?
커피 한 잔 시켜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일단 여기 봐봐. 이렇게 메뉴 보여줘. 오늘 수아 만나가지고 어, 뭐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향수도 하나 사고 그리고 지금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외출하니까 엄청 기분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수아야?
진짜 우연히 들어왔잖아, 이 가게.
어때?
이 가게 우연히 들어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좋아, 그치?
너무 좋아.
기분이 확 좋아졌지?
나 언니 말 듣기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갑자기 언니 말 듣기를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들었어.
여기 오는 거?
어.
여기 엄청 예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laughs> 이게 바로 회전되니까
<laughs> 깜짝아.
진짜 뭔가 스웨덴 딱 진짜 스웨덴 느낌이야.
너무 너무 <laughs> 너무 예뻐. 미쳤어 지금.
뭔가 우울한 마음 다 사라지지.
어, 갑자기 너무 예뻐.
<laughs> 히히, 오늘 조끼 입고 같이 여기 식당에 들어왔는데 조끼 없었어도 반입이 가능한 것 같아요. 어, 갤럭시에만 있거든?
응.
이게 여기 접근성에 가서 청각 보조 들어가고 요건데 이렇게 누르면 여기 항상 아마 떠 있을 텐데.
아니, 이렇게 하면은 된다.
응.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언니가 바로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이게 접혀지니까 더 좋아.
응, 응.
<laughs> 진짜 좋네.
얘가 생각보다 정확성이 좋아.
응, 엄청 좋아. 왜냐 안드로이드에서 개발하는 거니까 구글에서.
음.
<laughs> 왜 안 나오는 거야 지금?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볼까? 다시 해볼까?
왜 인식이 안 되는 거야? 수아야 어때? 이렇게 나온 기념.
너무 행복해.
스웨덴 겨울을 다 겪으면은 사람들이 우울해하고 막 돌아가고 싶어하고 이래서 이 시기를 못 견디는 사람들이 진짜 많다고 하거든요, 외국인들이. 저희 둘 다 그랬어요. 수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둘 다 힘들어했는데 이제 해가 좀 길어지고 날씨가 좀 풀리니까 확실히 그 막 웃음이 나고 엄청 날씨에 감사함을 깨닫게 되고 그러고 있어요. 수아 너도 그렇지?
나는 엄청 우울했어, 사실은.
응?
사실 엄청 우울했지.
진짜 우울했지.
일, 이월이 너무 힘들었어, 사실.
십이월, 일월
그랬는데 날씨가 좋으면은 갑자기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
갑자기 좋아? 그치? 스웨덴 여행 오시려면 사실 여름에 오시는 걸 가장 추천? 겨울엔 절대 안 돼. 그치?
그냥 사람, 그 스웨덴 사람들도 밖에 안 나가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훈제연어 이런 건데.
뭔가 부드러운데? 빵이 부드러워.
음. 근데 양은 많은 편인 것 같아.
응, 진짜 맛있어. 뭐가 짠 거지?
응?
뭐가 짠 거지?
뭔가 짜냐고? 그 하몽처럼 소금에 절여진 연어야.
응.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행자들이 여기 오면 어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좋을 것 같아? 관광지로? 여기 식당?
응. 그냥 여기 뭐 인테리어 같은 것도 구경하고 소품들도 보고.
구경, 아, 그때 거기 미술관 식당은 어때? 거기도 괜찮지 않았어?
거기도 좋았어. 가장 최근에 그 같은 미술관 갔는데 일 층에도 브런치 카페 있거든? 근데 거기도 되게 맛있어.
괜찮아?
엄청 괜찮아.
어, 남은 걸 포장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저희 이제 식사는 다 했고 결제도 다 했고 여기도 이제 팁 같은 거를 뭐 요구하는 건 아닌데 선택할 수 있게 그렇게 문화가 좀씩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아직 강요 느낌은 아닌데 이게 지금 식당에 이런 store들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인테리어 용품 팔고 가구도 팔고 이런 오브제도 팔고 그릇도 팔고.
이런 작물 짜고 이런 거 관련해서 전시하는 문화가.
음, 음. 프리야. 그 티센트럴 역 근처에 있는 카페 와봤는데 처음 와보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이렇게 아이스 음료를 팔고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
가격 이거 한국 돈으로 오천 원 정도, 이거 한 오천오백 원.
오천 원? 이것도 한 오천오백 원. 그치. 괜찮았던 것 같아. 어, coworking space인 것 같아요. 조금 공부하고 그렇게 하려면은 한 백 크로나 정도 내고 있을 수 있는 <laughs> 곳입니다. 위험했어. 짠! 나 향수 산 게 너무 마음에 들어. 제가 향수 샀거든요. 이 브랜드가 Björk and Berries라는 건데 스웨덴 브랜드거든요. 여러 향을 시향을 해봤는데 어, 약간 woody한 향도 좋아해서 아, 그런 거 사고 싶다 생각을 항상 해왔었어요. 근데 뭔가 막상 내 몸에 뿌릴 때는 좀 무겁고 조금 달콤한 향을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산 향은 바닐라 베일?
아, 나 너무 사고 싶어, 갑자기.
그러니까 엄청 예쁜데? 갑자기 기분 엄청 좋은데?
어, 너무 예쁘다.
<laughs> 이거는 이거 제가 이거 향수 샀는데 거기 루카스라는 남자 직원이 있거든요. 수아한테 이걸 샘플로 줬어요. 수아가 곧 생일이어가지고 선물을 사줘야 되는데 음반은 싫다고 하네요. 여기 뭐 씨디랑 디비디랑 음악 관련 책이나 그런 엘피판 판매하는 곳인데 저는 음악에 그렇게 취미가 없어서 그냥 밥벌이랑 구경 다니고 있고 수아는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여기 플라잉 타이거 이 store에 왔는데 수아가 이거 발견했는데 terrarium 넣을 수 있는 유리온실이거든요. 지금 완전 반해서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그 한국말 배우고 있.
Studentar du koreanska? How?
How? Uh, from K-dramas and Duolingo.
From uh, just watching drama.
Yeah.
Wow.
Uh, do you want to use fifteen or twenty-five percent off?
twenty-five?
Yeah?
Yeah.
Yeah!
Yeah. 언니,
Tack.
한국 예.
자꾸만 내가 선물을 주는 것 같은데. <laughs>
길 가다 보니까 이렇게 연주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오.
끝. 와, 이런 곳에서 완전 낭만이 있다. 아, 검정색 티셔츠에 슬랙스에 검정색 블레이저 이렇게 입었는데 지금 에이치앤엠에서 옷을 한번 입어보려고 피팅룸에 왔거든요. 짠! 이렇게 지금 입어봤는데 허리가 이렇게 커요. 항아리 같은 어벙한 핏이라서 사이즈를 작은 거를 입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마음에 드는데 수아도 이 슬랙스 입어봤는데 핏이 엄청 이뻐가지고 제가 생일 선물로 사주기로 했습니다. 색깔이 조금 누리끼리한 느낌이 있어서 저한테 엄청 어울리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근데 전반적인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마음에 들어요. 키가 작으니까 너무 긴 걸 입으면은 치렁치렁한 느낌인데 이거는 뭔가 가벼운 외투 느낌이라 괜찮네요, 그래도. 이렇게 지금 처음으로 이런 스타일 도전해봤는데 이거는 수아 모자고 이런 청 가방에 이런 무늬의 어, 바지 이렇게 입어봤는데 처음 도전해보거든요. 마음에 들어서 지금 살 예정입니다. 이 모자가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아니, 옆모습이 이쁘다니까.
이 바지도 마음에 들고 다 마음에 든다.
아니, 옆모습이 이쁘다고요. <laughs> 옆모습이 이쁜 건데 자꾸만 옆모습을 안 보여주시네?
이쁘네. 다 사야겠다.
뭐, 잘 어울려.